내가 아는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평가하고 개선합니다. 불행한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이 명언은 행복한 사람들과 불행한 사람들 간의 중요한 차이점을 강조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자기 평가와 개선에 주력하며 불행한 사람들은 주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데 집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명언의 의미, 주요 교훈, 그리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의미. 내가 아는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평가하고 개선합니다. 불행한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이 명언은 자기 성장과 발전을 중시하는 행복한 사람들은 주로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평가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반면 불행한 사람들은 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며 자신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지 않는다고 말해줍니다. 교훈. 자기 평가와 성장. 이 명언은 자기 평가와 개발에 주력하는 태도가 행복을 찾는 비결이라는 교훈을 제시합니다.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와 관용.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것보다 이해하고 관용적으로 대하는 것이 더 행복한 삶을 만들 수 있다는 교훈을 강조합니다. 실천. 이러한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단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기 평가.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주기적으로 돌아보고 개선할 부분을 찾으세요. 성장과 발전에 주력하세요. 타인과의 이해와 관용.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와 관용을 베풀고 비판보다는 협력과 배려를 강조하세요. 목표와 의미. 자신의 삶에 목표와 의미를 부여하세요. 이를 통해 자기 성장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고 발전의 기회로 삼으세요. 자기 관리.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관리하세요. 건강한 상태에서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행복한 사람들과 불행한 사람들 간의 태도와 관점의 차이를 강조하여 자기 평가와 개발에 주력하고 타인에게 이해와 관용을 베풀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